이게 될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에 내 집 마련도 어려운데 갑자기 미국? 뉴욕의 집을 하와이, 콘도. 나는 당신이 미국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 책을 접하고 제가 처음 든 생각이었어요. 미국 부동산 투자 정말 뜬구름 잡는 얘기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반대로도 생각해 봤습니다. 미국 사람이 한국 땅을 산다? 중국 사람이 한국 아파트 사서 돈을 번다. 근데 실제 있는 얘기입니다. 외국인 투기라고만 검색해도 뉴스에 정말 많이 나오죠. 미국 지난 대통령 기억하시죠? 도널드 트럼프. 이분 건물이 한국에 있습니다. 여의도의 트럼프 월드. 이렇게 미국 사람이 한국 땅 사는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이 뉴욕에 집 갖는 것 된다고 합니다. 근데 트럼프 이분 되게 부자잖아요. 우리하고 상관없는 뜬구름 잡는 얘기처럼 들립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갑자기 죽었는데 눈 떠보니 재벌집 막내 아들, 뭐 이런 느낌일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부티인입니다. 오늘 부동산 책 한 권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요. 감사하게도 책 협찬을 받아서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내용 공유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원앤원 북스에서 나온 나는 당신이 미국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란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부동산을 거래하면서 생겼던 여러 가지 에피소드, 노하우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사실 이 미국 부동산이란 게 상당히 낯설고 생소하죠. 뭐 우리나라 부동산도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데 미국 부동산? 저도 정말 궁금했습니다. 대체 무슨 내용을 다루고 있는지, 또 미국 부동산으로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진짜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책에 그 내용들이 써 있었고요. 단순히 미국 부동산으로 부자가 된다고 하면 현실성 없는 허황된 얘기겠죠. 그래서 오늘 이 책이 괜찮았던 게 그 뜬구름을 좀 가라앉혀 줬습니다. 허황된 망상을 이상적인 현실로 좀 데려와 주는 느낌? 그 출발이 바로 다음 문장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해외 부동산 투자를 꺼리는 이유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투자 정보 부족, 부동산법, 세금 정보도 익숙하지 않다. 영어를 유창하게 해야 할 것 같다. 신뢰할 수 있는 현지 중개사를 모른다. 해외 부동산 관리하기 번거롭고 귀찮다. 이 내용이 참 와닿더라고요. 제가 사실 미국 부동산 얘기를 들었을 때 처음 의문점은 그거였어요. 어, 나 영어 못하는데? 그런데 괜찮답니다. 그 해법을 알려주고 있었는데요. 미국 부동산을 구매할 때 영어를 잘하면 당연히 좋지만 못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많은 한인 공인중개사, 대출, 은행, 회계사, 변호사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네요. 부동산 계약서, 대출 서류들 이런 것들 다 영어인데요. 요즘 구글 번역기, 네이버 파파고 같은 서비스도 잘 발달된 게 전혀 어려울 게 없다고 합니다. 제가 또 미국 부동산 하니까 정말 낯설고 생소해서 여러 가지 고민들이 생기더라고요. 미국에 집이 있으면 대체 어떻게 관리를 하지? 이런 거였습니다.
우리 세를 준다면 당연히 세입자도 만나야 되고 혹시나 보일러가 고장났다고 하면 얼른 뛰어가서 대체 뭐가 잘못했는지, 내 잘못인지 임차인 잘못인지 이걸 좀 봐야 될 텐데요. 이런 거 어떡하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답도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믿음직한 현지 중개사를 찾아서 대신 업무를 맡게 하는 거였습니다. 그 자세한 과정 또한 책에서 잘 풀어내고 있었고요. 마지막 의문점은 그거였어요. 가장 기초적이지만 제일 중요한 것. 그래서 대체 얼마나 필요하고 얼마나 벌 수 있는데 미국 부동산, 뉴욕의 집이나 하와이의 별장 이런 거 생각하면 왠지 돈이 많이 들 것 같았는데요. 책 제목에서부터 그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적은 투자금으로 미국 부동산을 살 수 있는 방법. 그 예시로 하와이 콘도텔을 들었는데요. 에어비앤비 같이 단기 임대 월세 수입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였죠. 실제로 자세히 가격들을 알려주고 있었는데요. 하와이 콘도텔 이십육만 달러였습니다. 약 삼억 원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된다고 합니다. 결국 내가 필요한 돈은 이것저것 다 포함해서 십만 달러, 일억 이삼천만 원 정도 되겠죠. 삼억짜리 대출 받고 이것저것 리모델링 해서 일억 삼천만 원을 투자한다. 그러면 월세 수익률 얼마나 될까요? 월 예상 순수익 팔백사십 달러, 약 백만 원 돈 되겠네요. 삼억짜리 일억 삼천 투자해서 월 백만 원 순수익으로만 연 십 퍼센트 계산이 됐습니다. 실제로 이렇게만 진행될 수 있다면 상당히 괜찮은 투자가 될 수 있겠네요. 또 하나 하와이의 콘도텔을 사면 얻을 수 있는 장점, 바로 하와이의 별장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이죠. 평상시엔 임대를 주고 가족들 휴가를 하와이로 간다면 따로 숙박료를 낼 필요 없이 머물 수 있다는 거였죠. 이 점도 짚어준 게 은근히 괜찮았습니다. 이 책에서는 다양한 내용들 경험에 입각해서 풀어내고 있었는데요. 미국에서 대출 잘 받는 법, 또 좋은 중개사 찾는 법, 미국 집을 사고 팔 때 발생하는 세금, 지금 투자하면 좋을 알짜배기 지역들도 짚어주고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책 나는 당신이 미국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면 좋겠습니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제발 좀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부동산으로 말이죠. 한국을 넘어서 다른 시장까지 생각하고 있다면 이번 책이 아주 좋은 귀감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꼭 미국 부동산을 살 일이 없더라도 이 책 한 권 읽고 마음의 양식으로 삼는다면 그것 또한 큰 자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젠가 어, 나 미국 부동산 어떻게 사는지 알아? 질로우란 사이트도 있대. 이 정도 말만 해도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